그래? 벌써 내 차례야?
그래, 다른 놈들은 다 돌아가면서 벌써 한 번씩 했잖아.
그런가? 아이고, 귀찮네. 야, 더운데 들어가서 얘기하자.
어, 그럴까?
여기 들어갈까? 새로 생겼나?
그래. 응.
아, 여기 앉자.
어서 오세요.
아, 예. 여기 새로 생긴 데 모양이에요.
예. 어머, 유명한 분이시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TV에서만 뵙다 이렇게 직접 뵈니까 영광이네요. 이 동네에 사세요?
아, 예, 뭐. 근데 언제 생긴 거예요?
지난주에 오픈했습니다. 앞으로 자주 이용해 주세요.
아, 예.
뭐 마실래? 맥주 한잔 할까?
뭐 아무거나 하자. 응.
응. 맥주 두 병 주세요.
예.
이 환자 swelling이 너무 심한데 보호자한테 오늘 밤 계속 아이스팩 좀 열심히 해주라고 하세요.
예.
아셨죠? 들어가시고요.
안녕. 오랜만이다.
예.
노형욱.
왔냐? 이리 좀. 뭐?
잠깐만, 너 나한테 인사도 안 하냐? 야.
아,
<laughs> 뭐야, 쟤 왜 저래?
나도 정간호사가 정영 씨랑 사귀는 거 알고 충격받았대.
오, 그럼 정간호사가 쟤한테는 첫사랑인가?
그렇겠지 뭐.
아, 첫사랑. 그래, 첫사랑이면 충격이 클만도 하지. 나도 그랬었는데.
자긴 첫사랑이 언제였는데?
내 첫사랑? 고등학교 때 혜미란 애였는데, 아, 정말 예뻤었는데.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이 세상 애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눈부시고 그런 애였는데. 그때 이후로 어떤 여자를 만나도 그렇게 예쁘다고 느껴본 적 한 번도 없어.
그렇게 예뻤는데 잡지 왜 놓쳤어?
죽었어. 백혈병으로.
백혈병?
왜 그런 애들은 늘 하늘이 먼저 데리고 가는 건지. 혜미야.
못 봐주겠네 진짜.
오! 질투났어, 질투났어, 질투났어. <laughs> 진짜가 됐지. 연기 잘했지. <laughs> 진짜가 됐지. 야, 저 질투 휩싸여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것 좀 봐.
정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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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질투.
가볼까?
혼자 가기 너무 속 보일래나?
형님, 좋았습니다. 저기요, 이번 달 저희들 중간 계산하고 있는데요. 이번 달에 우리 물리치료기 2대 새로 구입하고요. 그리고 비품 재고 바닥나.
나가자.
예?
나가서 얘기해. 그런 얘기 집에서 하려니까 골치 아프다. 같이 바람을 했어요.
정산 끝나면 알겠지만 지금은 그렇거든요.
그래.
어머, 오셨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뭐 드시겠어요?
아, 오래간만에 칵테일이나 한잔 할까? 마티니 한잔 주세요.
예.
<laughs> 저도 같은 걸로요.
예. 준섭 씨.
형님, 저 여자 되게 분위기 있게 생겼네, 그죠 형님?
그런가? 잘 되세요?
잘 안 되네요. 홍보를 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걸 좀 잘 몰라서.
어허. 나라도 좀 홍보를 해드려야 되겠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 한쪽 벽에다가 사인판 만들어 놓고 연예인들 사인 받으면 좋겠네요. 그럼 제가 탤런트들 데려와가지고 한번 쭉 사인하라고 그러죠. 뭐.
감사합니다.
카라얀이네?
어머, 어떻게 아세요?
아, 척 들으면 알죠. 이 브람스 교향 1번이요. 이 카라얀, 이게 누구도 못 따라합니다. 독보적이에요.
아, 클래식 무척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직업이니까요.
어디에 계신데요?
고향 필하모닉에 있습니다.
예.
2차 대전 전에 그 나치에 입당한 게 카라얀으로서는 치명적인 약점이죠.
음악하는 사람이 왜 그랬을까요?
좋게 말하면 음악을 하고 싶은 욕심 때문이죠. 그 당시에는 그 오페라 극장 지휘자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입당을 하면 그것이 바로 보장됐으니까요.
카라얀 제일 명반으로 꼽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어요?
이거 한 잔 더 주시겠어요?
예, 예. 준섭 씨, 마티니 한 잔 더요.
아, 여기 참 분위기 좋다. 우리 탤런트 후배들 모일 때 여길 아지트로 삼으라고 그래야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카라얀 명반이 어떤 게 있어요?
아, 카라얀 명반은 세 곡 정도 꼽죠. 브루크너 교향곡 7번, 그 말러 교향곡 9번, 그리고 이거 브람스 교향곡 1번 꼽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뭘요?
저 시간 나시면 내일도 오실래요? 내일은 제가 한 잔 살게요.
아, 예, 그러죠 뭐.
선생님은 바쁘시죠?
내일이요? 안 바빠요.
공연하실 때 구경 가야겠다.
<laughs> 어서 오세요.
아, 예.
형님 오셨어요?
자네 일 끝났나? 대안하신데 여기 와 있게.
예, 물품 신청 다 해놓고요. 뭐 일 있으면 전화로 하라고 그랬습니다.
뭐 드실래요? 마티니 하실래요?
아, 예. 한 잔 주세요.
준섭 씨, 마티니 한 잔 더요?
옷 참 화사하게 입으셨다.
아, 그래요?
저기서 오면서 탤런트 한 분이 오셨나 했네요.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참, 근데 그 오케스트라, 지금 계신 그 오케스트라 규모가 어느 정도나 된다고요?
예. 아, 필하모니니까 심포니 오케스트라라고 그러는데요. 엄밀히 말하면 챔버급이죠. 그래서 그 주로 곡들이 그 바로크나 고전시대 그런 것들 좀 다룹니다.
예.
클라라 슈만이 슈만과 브람스한테 끼친 음악적인 영향 진짜 큰 거죠.
<laughs> 전 그 얘기 들을 때마다 너무 좋아요. 요즘에 정말 생각하기 힘든 사랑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선생님도 그런 플라토닉한 사랑 좋아하세요?
네?
아니, 배우시라 사랑은 좀 정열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뭐 플라토닉 사랑도 좋고 뭐 보통 사랑도 좋고.
아, 형님 뭐요? 저 클라토닉이요?
어?
네, 플라토닉이요. 정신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형님도 참.
아, 저 선생님도 음악 좋아하시죠? 연기하시는 분들 대부분 그러시던데.
아, 예, 뭐.
선생님은 어떤 음악 좋아하세요?
아니 뭐 가리지 않고 뭐든지 다. 아, 지난번에 그 텔레비전에서 어느 유명한 음악가 다큐멘터리를 하는데 참 재밌던데.
누군데요?
아, 갑자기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누구였더라? 아, 그 유명한 음악가가 어디에 그 오페라 구경을 갔다가 그 오페라 여배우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결혼하자고 그랬다가 하질 못하고 나중에 그 여배우를 생각하면서 뭐 곡을 쓰고 그런 얘기하는데,
누구지? 그 곡이 무슨 곡인데요?
그래서 그 곡 이름은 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되게 좋은 곡이었는데 그래서 결국엔 그 여배우랑 결혼을 하고 나중에 또 이혼을 하고 두 여자랑 다시 결혼하고 뭐 그런 얘기였는데.
예.
누굴 얘기하시는 거예요, 당최.
저 다음 공연 땐 어떤 곡들 연주하세요?
아, 여기 뭐 대중적인 것들이에요. 대학 축전 서곡, 놀람 교향곡 뭐 그런 것들이죠.
<laughs> 꼭 가야겠다. 어머, 선생님 가시게요?
아, 예. 약속 있는 걸 깜빡해서요. 네.
아니, 그럼 먼저 들어가세요. 제가 좀 이따.
안녕히 가세요.
저 자식 저게 저게. 너 어디 한번 죽어봐라.
그렇다니까.
어머, 형 오셨네. 형부 웬일이세요?
어. 아, 박 과장 안 돌았어?
아니요. 병원에 있겠죠. 병원에 없어요?
아, 이 사람 또 어디 갔어? 아, 또 이 사람 그 카페 여자랑.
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카페 여자라니?
어? 아니, 들었어?
아니, 무슨 말이에요? 카페 여자라니요?
아이, 참. 저기 박 과장 단속 좀 잘해. 요새 사거리에 새로 생긴 그 카페 주인 여자랑 친해져가지고 맨날 거기서 지낸대.
정말이요? 어디예요, 거기가?
아이, 참. 아, 저기 저 카페. 내가 얘기했다고 그러지 마. 자식이 말이야.
아니, 내 얘기 좀 들어봐. 당신이 오해한 거야.
오해 좋아하네. 그 여자랑 아주 시시덕거리면서 좋아가지고 입이 찢어질라 그러더라.
내가 언제? 아, 당신 왜 이렇게 비약을 해? 그 카페 그 형님이 아는 데야. 아까도 형님하고 잠깐 앉아서 얘기하다가 형님 먼저 가시고, 그리고 나는 좀 앉아서 얘기하고 있었다 그런 것뿐이야. 무슨 소리 하고 있어.
거짓말하는 것 좀 봐. 아까 형무가 자기 찾으면서 다 얘기해줬어. 어디서 속일라 그래?
뭐? 형님이 날 찾은다고?
그래. 응? 그러면서 형무가 응? 당신 단속 좀 잘하라 그러더라. 당신이 어떻게 굴었길래 그런 소리를 해?
뭐? 형님이 날 단속을 잘하라 그랬다고?
그래, 형무가 날 뭘로 생각하겠어?
하, 이런 치사. 그래 그랬다고. 아유, 그래, 한번 해보자. 그래. 아유, 정말. 아, 형님 뭐 하세요?
아, 그냥 지금 뭐 이 시간에 웬일이야?
아유, 뭐 저녁 먹고 할 일도 없고 해서 형님하고 술이나 한잔 할까 했어요.
술? 아까 낮에 마셨잖아.
아, 이거 칵테일 그거 마신 거. 나가시죠. 제가 맥주 한잔 사겠습니다. 나가시죠.
어. 요새 뭐 고민 있나?
아이, 고민은 무슨 고민이에요. 형님하고 오래간만에 술이나 한잔 할까 했어요. 저기요, 저 맥주 두 병만 주세요. 아, 형님 요즘 건강 어떠세요?
건강?
예.
아, 새삼스럽게 건강은 무슨.
아유, 진짜 기분 좋네요. 오래간만에 형님하고 이렇게 술을 한잔 하니까요. 예?
아이고, 무슨.
아, 드세요, 형님.
어, 그래. 자, 들어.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자. 어, 차 괜히 갖고 왔네. 여긴 줄 알았으면 그냥 걸어올걸. 자네 대리운전 번호 있나?
아유, 얼마 마시지 않은데 무슨 대리운전해요.
아, 그래도 한 병 마셨는데.
아, 요즘 음주단 안 하잖아요. 아, 타면 곧 내릴 텐데 뭐 이제 대리운전 하세요.
그런가?
예.
그럼 그냥 갈까?
저 걸을 테니까 좀 먼저 들어가세요.
아니, 안 타?
저는 걷고 싶어요. 걸을게요.
그래, 그럼 내일 봐.
예.
여보세요? 예, 파출소죠? 예, 저 음주 차량 하나 신고하려고 그러는데요. 빨리 좀 출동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예, 예, 차량 번호요. 차량 번호는 저기 45 고에 3453이거든요. 예, 지금 저 미리네 약국에서요. 홍제 전철역 좀 막 갔거든요. 예, 빨리 출동하셔가지고 홍제 초등 앞에서 딱 기다리고 계시면 그냥 바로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럼 수고하세요. 예. 이에는 예, 코에는 코다, 씨.